네, 안녕하세요. 런업TV 송피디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러닝화는 바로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입니다. 네, 지난주에 모어 버전 파이브 이제 영상 올리고 여러분들 댓글을 좀 봤는데 맥시멈 쿠션화의 이제 기준 또는 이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이렇게 분분하더라고요. 이제 제가 정리한 맥시멈 쿠션화, 가장 높은 rear foot 쪽의 높이가 최소한 사십사 밀리미터 이상은 되는 걸 저는 이제 맥시멈 쿠션화라고 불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리뷰해드렸던 모어 버전 파이브, 그리고 오늘 리뷰해드릴 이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 그리고 다음 주에 리뷰해드릴 브룩스의 글리세린 맥스, 다 사십사 밀리미터 이상이 넘는다. 엄청 두껍고 쿠션감의 어떤 끝판왕, 이런 걸 이제 맥시멈 쿠션화라고 부르려고 하고요. 오늘 설명드릴 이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라는 모델은 이제 팔월 달에 이제 출시를 했고요. 푸마의 기존의 러닝화 라인업에는 stack height가 사십 밀리미터를 훌쩍 넘는 맥시멈 쿠션화 라인업이 없었거든요. 근데 요 새 모델이 출시가 됐다. 이렇게 하고 이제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모어 버전 파이브는 이천십구 년 정도에 출시를 해서 벌써 오 년 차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푸마는 굉장히 뒤늦게 이 맥시멈 쿠션화 라인업에 새로운 모델을 출시를 한 거죠. 그래서 푸마가 새롭게 출시한 이 러닝화는 과연 어느 정도의 경쟁력이 있는지를 이제 오늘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rear foot 쪽의 높이는 사십육 밀리미터, 그리고 forefoot 쪽의 높이는 이제 삼십팔 밀리미터, 그래서 offset은 팔 밀리미터입니다. 근데 딱 보기에도 이 midsole의 높이가 굉장히 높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높은 맥시멈 쿠션화에 관심 갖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보기에는 이제 굉장히 이제 흥미가 끌리는 그런 모델일 수 있습니다. 이 midsole에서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될 게 높은 stack height만이 아니에요. midsole의 소재가 아무거나 상관없이 높게만 쌓으면 쿠션감도 좋고 반발력도 좋고 달릴 때도 잘 나가고 가볍고 그렇게 될 리가 없잖아요, 여러분. 매그맥스 나이트로에 사용되어 있는 폼은 나이트로 폼이에요. 푸마는 질소가 주입되어 있는 나이트로 폼을 사용을 하는데 일반 나이트로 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이트로 엘리트 폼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midsole 폼을 가지고 얘를 섞거나 아니면 나이트로 폼 혼자만 쓰거나 아니면 나이트로 엘리트 폼만 쓰거나 믹스하면서 포지셔닝을 굉장히 세분화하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까지 출시한 푸마의 나이트로 폼을 사용한 모델들은 이 나이트로 폼의 소재가 일반적인 이브이에이에 질소를 주입한 폼을 사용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이트로 엘리트 폼에는 이 페바 소재에 질소를 주입한 나이트로 엘리트 폼을 썼거든요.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이제 믹스를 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이 나이트로 폼이 소재가 바뀌었는데요. 디비에잇 나이트로 쓰리와 디비에잇 나이트로 엘리트 쓰리 이 두 모델 동시에 출시를 했어요. 이 디비에잇 나이트로 쓰리에는 여러분 두 가지 폼이 동시에 쓰여져 있어요. 아래쪽에는 나이트로 폼이 쓰여져 있고 상층부 위쪽에는 나이트로 엘리트 폼이 쓰여져 있었단 말이죠. 그 전에는 이 나이트로 엘리트 폼이 페바에다가 질소를 넣었었는데 이번에 디비에잇 나이트로 쓰리와 디비에잇 나이트로 엘리트 쓰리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aliphatic 티피유라고 아예 소재를 바꿨다. 그런데 이 디비에잇 나이트로 쓰리에 사용되어져 있던 아랫부분에 사용되어 있는 midsole 폼, 하반기에 출시한 디비에잇 나이트로 쓰리부터 바뀌었어요. 그 폼이 이 바로 이 매그맥스 나이트로에 쓰여져 있단 말이죠. 이 티피이라는 소재와 페바 소재를 믹스하고 거기에 이제 질소를 주입했다고 브랜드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소한 소재가 하나 섞였죠. 그게 바로 이제 티피이라는 소재입니다. Thermoplastic Polyester Elastomer. 가장 큰 이 티피이 소재의 특성은 고무의 탄성과 플라스틱의 가공 용이성을 갖고 있다. 그래서 고온에서 굉장히 가공하기가 쉬운 소재예요. 그리고 가공이 끝나면 얘가 내구성을 갖고요. 굉장히 경량의 탄성을 가지면서 충격 흡수를 엄청 잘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재인 티피이 소재와 페바를 믹스하고 거기에 질소를 주입했어요. 기본적으로 경량성도 얻을 수 있으면서 탄성, 반발력, 에너지 리턴 이런 것들을 개선시키고 그러면서도 내구성도 높일 수 있는 소재를 푸마가 개발을 한 겁니다. 일단 어퍼를 설명드리려고 제가 shoelace를 다 풀렀어요. 이 shoelace를 풀러야 뭘 볼 수 있다? 바로 이 설포에 대해서 우리가 아주 본격적으로 알아볼 수 있게 돼요. 일단 어퍼에 사용되어져 있는 이 소재는 엔지니어드 메쉬예요. 통기성도 좋고요. 신축성도 좋습니다. 특별하진 않아요. 거의 대부분의 브랜드가 다 이런 엔지니어드 메쉬를 쓰고 조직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을 뿐 실제로의 느낌은 거의 착용감은 비슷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퍼에 있어서 착용감의 특징을 좌우하는 굉장히 중요한 건 결국 이 toe box의 공간감하고 그 다음에 이 발등을 덮어주는 이 설포의 느낌과 그 다음에 이 카라와 이게 힐 카운터가 얼마나 발목을 잡아주냐, 여기에 따라서 이제 착화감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지난주에 리뷰를 해드렸던 모어 버전 파이브와 그 느낌과 살짝살짝 비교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매그맥스 나이트로의 이 toe box의 공간감을 좌지우지하는 발볼의 너비, 그리고 이래 발의 길이, 발등의 높이, 이 세 가지를 삼 차원적으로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볼게요. 제 실제 발의 사이즈는 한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십 밀리미터 정도 큰 러닝화를 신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발등의 높이가 뭐 낮은 편은 아니고 칼발도 아닙니다. 일반적인 발의 형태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발볼이 좁은 신발을 신으면 바로 느껴져요. 발볼의 너비는요, 여러분, 좁지 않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푸마가 이 매그맥스를 만들면서 베이스의 모양을 결정하는 이 라스트를 아예 완전히 새로 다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착화감이 전혀 다릅니다.
그 전에 제가 리뷰를 해드렸던 벨로시티하고도 완전히 다르고요. 디비에이트하고도 좀 달라요, 느낌이. 푸마는 발볼이 굉장히 좁은 걸 유명하잖아요. 그 푸마가 아니다. 포근하고 안락하게 잡아줍니다. 아치의 간섭도 전혀 없어요. 이 너비 방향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길이 방향으로도 딱 신었을 때 굉장히 편하고 길이감도 딱 적당합니다. 그 다음에 발등의 높이인데 발등의 높이가 굉장히 편안하고 좋았거든요. 근데 모어 버전 파이브에서 제가 이 두꺼운 설포의 이 두께감이 공간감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걸 제가 확인을 했잖아요. 위에 발등을 덮는 설포가 두꺼워짐으로 해서 절대적인 안에 공간감이 마이너스 되는 효과를 줬다. 그래서 제가 이 매그맥스 나이트로도 유심히 봤어요. 근데 매그맥스 나이트로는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 설포가 니트텅이에요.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쭉쭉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두께감은 아주 적당한 두께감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두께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딱 신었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발등을 눌러주거든요. 그리고 shoelace로 딱 정확하게 락다운을 해도 발등에 느껴지는 압박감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그 압박감을 차단해주는 건 이 니트텅이 하고 있단 말이죠. 이 매그맥스 나이트로의 니트는 여러분 늘적한 니트예요. 브룩스의 하이페리온 맥스 투의 니트텅이 쓰여졌다고 말씀드렸고, 하이페리온 맥스의 니트텅은 컴프레션 웨어 같은 느낌으로 발 꽉 잡아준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걔랑 얘랑 완전히 느낌이 달라요. 젤 님버스 이십오 제가 예전에 리뷰해드린 적이 있는데 미스터리 슈즈로 나왔을 때도 니트텅이어서 굉장히 편안하고 안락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현재 이십육 버전이 판매되고 있는데 젤 님버스 이십육의 니트텅의 느낌이 딱 이런 늘적한 이런 느낌이에요. 지난주에 신었던 모어 버전 파이브 같이 다른 소재의 설포를 착용을 하면 거기에서 나오는 불편함이 이게 금방 느껴진단 말이죠. 그런데 매그맥스 나이트로에 사용되어 있는 이 니트텅은 편안함과 안락함을 동시에 갖고 있고 신었을 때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신축성이 아주 좋기 때문에 발등이 높은 분도 shoelace의 압박감만 살짝 풀어주거나 아니면 이 중간에 shoelace 한 번을 한 칸만 건너뛰어도 압박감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다. 그리고 또 니트텅은 좌우에 동일한 소재로 이렇게 잡아주게 되어 있습니다. 잘 보시면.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리뷰해드렸던 모어 버전 파이브는 뭔가 메쉬 원단이 발등까지 전체를 하나의 구조로 덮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매그맥스 나이트로는 좌우에서만 이렇게 니트로 잡아준다. 그래서 러닝화의 정석을 보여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포에서의 안락감을 결국 완성시켜주는 거는 이 발목을 두르고 있는 카라와 힐 카운터에 들어가 있는 이 두툼한 쿠션감이에요, 여러분. 적당히 발목을 완전히 딱 잡아주거든요. 어퍼에 있어서의 핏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편안합니다. 제가 베이스 면적이 엄청 넓다 이렇게 말씀을 안 드렸지만 딱 보시기에도 특히 forefoot 쪽의 면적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이 중족부 아래에도 맥시멈 쿠션화가 갖고 있어야 될 정도의 이런 어떤 중족부의 면적을 갖고 있고요. 이 rearfoot 쪽도 보세요. 제가 이렇게 손으로 잡기에도 버거울 정도로 굉장히 넓고 안정적이다.
그게 결국 이 midsole의 속성과 결합이 되면서 편안한 쿠션감과 탄력감 있는 반발력, 그리고 어퍼의 착화감까지 이 결합이 돼서 아주 굉장히 좋은 러닝화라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되거든요. 그 부분은 제가 자세하게 착화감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퍼의 완성도는 흠잡을 바가 없다. 네, 그리고 힐 컵 쪽 뒤에 보시면 여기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는 이 아래쪽 보이시죠? 얘가 reflective 원단이에요. 그래서 재귀 반사 소재. 뒤에서 헤드라이트 같은 거가 비치면 그대로 밝게 발광하는 이 reflective 소재가 이 뒤꿈치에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밤에 달리실 때 이렇게 뛰잖아요. 그러면 이 재귀 반사 소재가 위아래로 움직일 거 아닙니까? 그죠? 뒤에서 자전거나 자동차가 헤드라이트를 비췄을 때 사람으로 인식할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을 갖고 있다. 그게 이 뒤꿈치에 이렇게 reflective가 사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아, 푸마가 또 이런 위트를 넣어놨습니다. 여기 뒤에 보면 이 heel tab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져요. 이 뒷부분이. 뒤집어 보면 뭐라고 써여 있냐면 Bouncy 에이에프라고 써 있어요. Bouncy as 에프 유 씨 케이. 네, 그래서 제가 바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와, 겁나 bouncy해, 이런 뜻입니다. 나이트로 폼에 대한 자신감을 heel tab 뒷부분에다가 푸마가 숨겨놨습니다. 그만큼 통통 튄다! 보세요. 푸마 그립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이 forehoof 쪽은 전부가 다 러버예요. 거의 트레일 러닝화급의 러그라고까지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굉장히 두꺼운 두께의 이런 푸마 그립의 outsole이 사용되어 있다. 요거는 이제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영상으로 확인하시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이 조직과 이 안에 그 깊이, 이 깊이감이 영상으로 느껴지실 거거든요. 이 깊이감을 느껴보시면 믿음이 갑니다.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던 모든 스펙들, 소재가 다 결합되어 있는 매그맥스 나이트로의 중량은 이백육십 사이즈 기준으로 이백칠십칠 그램입니다. 모어 버전 파이브가 이제 이백구십팔 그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백육십 사이즈 기준으로 경쟁 모델 대비해서 이십 그램 정도 가볍다. 데일리 트레이너, 그래서 일상 조깅용, 그 다음에 이제 훈련을 마치고 그 다음날 신는 리커버리용, 이런 걸로 나온 신발이 바로 이런 이제 맥시멈 쿠션화란 말이죠. 맥시멈 쿠션화를 선호하고 주로 찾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과체중에 체격이 크신 분들, 중량이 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 안정적인 쿠션감 있는 러닝화를 찾고요. 그리고 midsole의 이 두께감이 또 체중과도 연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주로 조깅하고 일상용으로 이런 리커버리 러닝 하는 거를 염두에 두고 제가 이제 한 십 킬로미터를 뛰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천천히 뛰었어요. 육 분 뭐 한 이십 초, 삼십 초 이렇게 왔다 갔다 했고요. 쿠션감과 반발력을 나눠서 설명드리면 지난주 모어 버전 파이브는 딱 신었을 때 쿠션감 오, 반발력 오, 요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굉장히 어떤 밸런스를 잘 갖고 있는 프레시폼 X의 그런 느낌을 설명을 드렸다고 하면, 이 매그맥스 나이트로의 midsole 폼은요, 여러분, 딱 신고 딱 발을 딱 내딛고 딱 걸을 때부터 반발력 육, 쿠션감 사, 요 정도 느낌을 가져요. 쫀득쫀득하면서 걷는데도 불구하고 통통 튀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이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발볼의 너비, 발의 길이, 그 다음에 발등의 높이가 많은 러닝화 중에 가장 편한 러닝화와 유사한 수준의 편안함을 보여줬다. 딱 신었는데 그냥 원래 신고 다니던 신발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사실은 신기 전에 걱정을 했죠. 이런 맥시멈 쿠션화들은 발등이 높으신 과체중 러너분들이 많이 신는데 그런 분들이 발등이 아 이거 불편하면 또 안 되는데 라고 하고 발을 딱 넣었는데 웬걸? 그런 걱정은 기우에 불과했다. 니트통이 여러분 잘 늘어나요. 이게 늘적하거든요. 그러니까 발등에 있어서의 이 신축성, 그러니까 발등이 높은 사람은 조금 더 늘어나고 발등이 칼발이고 발등이 낮은 분들은 그냥 shoelace로 묶으면 정확하게 잘 잡아줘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그리고 제가 신을 때 아무래도 이제 이게 니트통이라 양말을 넣잖아요. 그럴 때 이게 발이 딱 들어가면서 니트통이 이게 말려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이제 마찰이 되면 니트가 이게 늘적하고 소프트하니까 발이 들어갈 때 같이 따라서 안으로 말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걸 브랜드에서 이걸 이제 잡아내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이런 루프를 만들어 놨습니다. 설포에 있는 이 루프의 용도는 이게 신발을 처음 딱 신을 때 얘가 니트통이 안으로 좀 이렇게 말려 들어갔을 때 이 루프를 잡고 당겨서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이제 십 킬로미터를 테스트를 시작했을 때 초반부 육 분 이십 초 대 페이스에서는 굉장히 이제 편안한 페이스를 뛰었죠. 왜냐하면 이게 이제 리커버리용이잖아요. 그리고 이지 런. 그래서 제가 이제 최근에 너무 이제 훈련 중심으로만 하다 보니까 너무 트랙에서만 뛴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좀 힐링이 좀 필요하겠다. 그래서 촬영도 하고 테스트도 하면서 간만에 여의도까지 한번 갔다 오자. 그리고 이제 제가 천천히 뛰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뛰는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 뭐 주변에 오리도 있고 뭐 풀도 있고, 그리고 날이 좀 선선해져가지고 새벽에 제가 뛰는데 아, 선선하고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오리를 보고 한참 뛰는데도 신발이 하나도 신경이 안 쓰이는 거예요. 제일 좋은 러닝화는 아예 의식이 안 되는 러닝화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얘는 처음 딱 뛰었을 때 처음에 이런 느낌 들었어요. 아, 진짜 통통 튀는데? 충분히 쿠션으로 충격도 받아내면서 아, 근데 되게 재밌다. 이게 통통 튕겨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량이 가벼운 러닝화냐? 그러면 가볍진 않죠. 그런데 경쟁하고 있는 아이들 중에는 그래도 그 중에 가벼운 축에 속한다, 요 정도인데, 어쨌든 그 느낌을 알고 제가 신고 뛰어서 그런지 신었을 때 무게감은 훨씬 안 느껴졌고요. 발등이 너무 편하고 이 어퍼의 핏이 너무 좋으니까 이제 온전히 midsole 폼의 이 느낌에만 제가 집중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초반 한 삼 킬로미터, 여기는 이제 midsole 폼의 느낌만 느끼면서 제가 막 달려봤거든요. 근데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반발력이 점점 커져요. 그래서 육 킬로미터부터 십 킬로미터는 거의 한 오 분 이십 초부터 삼십 초씩 당겨가지고 맨 마지막 일 킬로미터는 제가 사 분 십 초 페이스를 막 튀면서 들어오는데 받아줘요.
반발력 육, 쿠션감 사가 아니라 마지막 사 분 십 초쯤 됐을 때는 반발력 칠, 쿠션감 삼으로 바뀌더라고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달리는 속도, 페이스에 따라서 우리가 지면을 박차는 힘이 달라지잖아요. 그리고 그 체중이 실리면서 달리는 이런 어떤 cadence가 달라지기 때문에 더 빠르게 지면을 차고 toe off를 하게 되는데, 더 빠르게 toe off를 하면서 힘차게 땅을 박찰수록 반발력이 육에서 칠로 변한다. 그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반발력이 좋고요. 그리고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락다운도 굉장히 잘 되고, 그래서 달릴 때 신발을 입게 만들고 달리기 그 자체의 재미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신발이다. 네, 여러분 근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 runner's loop를 묶을 수 있게 아이렛이 뚫어져 있거든요. 그런데 shoelace 길이가 짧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묶을 때 shoelace를 묶기가 어렵다. 그래서 반드시 runner's loop를 묶어야만 달리기 할 때 안정감을 얻는다라고 하시는 러너분 계시면 구매하실 때 shoelace의 길이를 매장에서 꼭 확인하시고 좀 더 긴 shoelace를 받을 수 있으면 매장에서 꼭 하나 더 받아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러분께 리뷰해드린 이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의 정상 소비자가는 이십삼만 구천 원입니다. 제가 지난주 뉴발란스의 모어 버전 파이브에 의해서 오늘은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라는 이 맥시멈 쿠션화에 대해서 이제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연달아 들으니까 좀 어떠신가요? 두 제품의 차이가 극명하게 갈라지죠. 그리고 비슷해 보이는데 또 차이가 있고, 그리고 각각의 브랜드가 사용하는 어떤 전략이 있고, 거기에 따라 사용하는 소재가 다르고, 소재의 차이에 따라서 퍼포먼스도 다르고, 그리고 아주 육안으로 봤을 땐 다 비슷해 보이는데 착화감도 다르고, 그리고 퍼포먼스까지 달라지는, 다음번에는 이 두 맥시멈 쿠션화와 또 이제 비교할 수 있는 예고해드렸던 브룩스의 이제 글리세린 맥스라는 러닝화에 대해서 또 이제 다시 한번 알아보고, 마지막에는 슈퍼블라스트라는 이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의 경쟁자이기도 하고 모어 버전 파이브의 경쟁자이기도 하고, 그리고 글리세린 맥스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이기도 한 슈퍼블라스트 투까지 같이 놓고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Run up your life!